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은 방치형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법한 게임을 소개하고 쿠폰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데스나이트 키우기입니다. 게임이 출시한 지는 꽤 되었고 누적 다운로드 수 또한 10만이 넘고 평점도 4.4점으로 우수한 편입니다. 저도 게임을 진행해보면서 놀랐던 점은 방치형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게임 내에 여러 컨텐츠들이 있다는 것인데요. 보통 방치형 게임은 전투를 켜놓고 멍 때리는 게 대부분인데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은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게임명에 데스나이트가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저도 학창시절부터 리니지를 즐겼던 린저씨인데요. 그때 당시 데스나이트를 찍기 위해 PC방에서 밤을 새며 친구들과 게임했던 추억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추억들을 이용해서 추억팔이를 하며 게임을 운영하는 이 NC를 보면 정말 승질이 나네요. 이런 NC 부엉부엉 부엉새들. 그리고 또 한 가지 점은 얼마 전에 쿠폰을 대량 배포를 했었는데요. 공식 쿠폰임에도 불구하고 수량을 정해놔서 사용을 못하게 된 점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신규 유저들이 유입하기에는 쿠폰도 한 몫을 하는데 수량 소진으로 인해 쿠폰 이용을 못하는 점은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게임을 진행하면서 나오는 보상들로 게임에 필요한 재화들이 어느 정도 수급이 되니 소소하게 게임을 즐길만해 보입니다. 그럼 쿠폰 나눔을 하겠습니다. 공식 쿠폰 외에 다른 쿠폰들은 먼저 사용한 분이 임자입니다. 제일 먼저 쿠폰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시고 즐겜하세요. 쿠폰 등록 방법은 50레벨 달성 후 우측 상단 설정, 쿠폰 등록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